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싱글스 키친은 내가 직접 만드는 핸드메이드 점심 도식이란 주제로 일주일 동안 스페셜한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 남성팀에 이어서 또 도시락 메뉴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음.
어제 남성팀이 만들었던 클럽 샌드위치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던데요.
음. 그러게요. 만들어 본, 만드는 게 어려워 보이지도 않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맛도 좋고 아마 많은 싱글분들이 그거 만들어서 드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어제는 빵으로 도시락을 만들었으니까요. 오늘은 밥으로 한번 도시락을 만들어 볼까 해요.
음.
보통은 중국집에서 이 요리 많이 드셔보셨을 텐데요. 오늘 저는 덮밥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요, 바로 이겁니다. 새우니까 새우가 있어야겠죠.
새우.
예, 새우를 손질해 볼게요.
새우 손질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아니요, 정말 쉬워요. 그냥 머리를 이렇게 떼주시고요.
그냥, 그냥.
네, 그다음에 껍질을 이 꼬리 쪽은 한 마디 남겨주시고 나머지 부분을 떼주세요.
음. 음.
어, 이렇게 손질하는 것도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실 경우에는 이제 칵테일 새우라고 하는 냉동 새우, 이제 칵테일 새우라 그러면 이 꼬리 부분만 남겨져 있고 껍질은 다 제거된 상태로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음. 네네. 음.
그러면 그 새우 사용하셔도 되고, 다만 이제 냉동 새우 중에서 이렇게 자숙 새우라고 이미 익혀서 나오는 새우가 있거든요.
음.
그거는 이제 튀김 요리 하실 때 한번 익었던 거기 때문에 또 맛은 이렇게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익히지 않은 예, 생 칵테일 새우로 냉동으로 사용하셔도 괜찮다는 거.
어. 생? 음.
그다음에 우리가 오늘 튀길 거니까
네.
약간의 손질이 더 필요해요.
음.
튀길 때 이 꼬리 부분을 우리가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꼬리 부분에 이 보시면요, 이 꼬리를 이렇게 들춰보면 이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네. 음.
이거는 물주머니라고 하는데, 물주머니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제거하지 않으면 튀기실 때 물이 팍 튀겨가지고 다치실 수 있거든요.
어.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도마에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칼로 한번 이렇게 딱 제거를 해주세요.
음.
네, 제거를.
저도 칼 좀 주시겠습니까?
이제 가만히 있지 못하시겠죠?
네. 저도.
네, 네,
네, 그 아이로. 여기다가 제 이름표 붙일까 봐요. 제 이름 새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다가 뭐 매직으로 <laughs> 매직으로 대빵만하게 가연이라고 써드릴게요.
매직으로. 대빵만하게.
이제 우리가 도시락을 싸갈 거고 덮밥이잖아요.
네.
그럼 밥이랑 같이 이렇게 수저에 떠먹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수저에 다 올라갈 정도의 크기면 좋겠죠.
음.
그러니까 새우도 대하가 아닌 중하를 사용했고, 그다음에 머리도 떼서 이렇게 준비를 한 거예요.
중화. 음.
그러면 이제 손질이 됐고요. 그러면 이게 튀기기 전에 그럼 아예 소스 재료까지 예, 준비를 할게요.
네. 다 준비를.
소스에 이제 피망을 조금 같이 넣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다져주세요.
어떻게 썰까요? 다져요?
네. 그래서 크기는 너무
칠리 볶음밥에 그냥 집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다른 야채들도 넣어도 상관없는 건가요?
네. 만약에 이런 거 없으시면 뭐 그냥 생략을 하셔도 돼요.
음. 그러니까 집에 이렇게 파프리카 없는 경우 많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이렇게 음식할 때 파프리카 넣으면 저걸 꼭 넣어야 되나?
네.
저거 없으면 음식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없으셔도 됩니다.
음.
그냥 집에 있는 꽁, 홍, 뭐 홍고추, 청고추 내지는 뭐 양파 이런 아주 간단한 채소들만 있으면 여러분 다 음식 되니까요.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이제 가연 씨가 요리를 점점 더 잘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엔 막 저한테, 저 아직도 기억나잖아요. 숙소 갔는데 마늘 몇 쪽 넣어요? 이래가지고 <laughs> 어, 일 인, 일 인분에 마늘 몇 쪽이에요?
<laughs> 몇 큰술 넣어요? 뭐 이런 거.
이래가지고 제가 어, 진짜 요리 못하는구나.
때려막 이렇게 <laughs> 때리고 싶었죠.
<laughs> 어, 진짜 안 해봤구나 그랬는데 이제는 이렇게 알아서 다 그런 것까지 얘기해주고 팁도 말해주고
응. 음. 음, 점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네, 지금 이제 튀김 옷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감자 녹말, 네, 전분 넣고 그다음에 튀김가루 넣는데요.
음, 감자 녹말, 튀김가루, 음,
튀김가루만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녹말만 사용하실 경우에는 튀김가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이 다 돼서 나오거든요.
아,
근데 녹말만 사용하실 때는 소금으로 간을 따로 해주셔야 돼요.
음, 그냥 밀가루 쓰면 안 돼요?
어, 밀가루 쓰셔도 돼요.
음,
근데 아무래도 전분이 좀 더 바삭바삭하고 이제 시중에 나온 튀김가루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뭐 양파가루라든지 뭐 그런 맛있는 거를 좀 첨가를 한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좀 더 맛있게 할 수 있고 또 튀김가루로 하면 실패할 확률이 더 네, 적어지니까
덜한 거죠? 그러면 한 오 대 오 정도로 반반 정도?
네.
튀김가루와 전분을 오 대 오 정도 넣으신 후에 지금 계란이 투입됐습니다.
네. 그다음에 네, 잘 섞어주시고요. 그래도 보시면 지금 튀김가루 하기에는 굉장히 질, 어, 그 뻑뻑하죠.
음. 네.
그러니까 여기다 물을 좀 넣어주세요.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물 넣으면 농도를 맞출 수가 없어요. 계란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모르니까.
음.
그러니까 일단 계란을 넣어서 섞으신 다음에
농도 조절은 물로.
네.
네,
<laughs> 진짜 이렇게 가연 씨랑 요리하다가 제가 작업실 가서 혼자 요리하려면은 심심해요.
심심하죠?
<laughs> 옆에서 이렇게 추임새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저 같은 애들을 볼매라고 하는 거예요. 볼수록 매력 있다고.
어, 진짜.
처음에는 확 안 하다.
어.
확 예쁜 얼굴이 아니라 처음에는 안 왔는데 이렇게 보면 볼수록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얘 뭐 하나 궁금하고 전화하게 되고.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제가 이제 동생 같아가지고 제가 밤에도 전화했잖아요.
그래요. 그렇게.
그래갖고 뭐 하냐고 그랬더니 외롭다고 와인 먹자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하냐고.
<laughs>
제가 그랬습니다. 요 며칠 전에 외롭다고 와인 먹자고 전화했는데 거절당했어요. 은하 셰프한테 거절당했어요.
어, 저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예인한테 거절했네요, 제가.
거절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어요.
영광인 줄 알아.
아, 진짜.
네, 기름이 오늘도
네. 네, 이것도 이제 새우 같은 경우에는 해산물은 금방 익으니까요.
음,
튀김옷이 다 익을 정도로만, 보통 튀김 음식은요 백팔십 도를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면 새우를 이제 여기 다 넣으셔가지고 네, 골고루 입혀주세요.
튀김옷을 입혀서. 어우, 새우야, 넌 따뜻하겠다. 튀김옷 입어서. 좀 뜨거울 거야. 조심하렴.
어.
오! 차르르 소리 나요.
네, 새우는 그래서 맨 처음에 이렇게 익혀주시면요, 아무래도 해산물이기 때문에 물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소리도 나고 이제 좀 물이 약간씩은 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조금 튀어.
또 이거 한 번 튀기게 되면 튀겨서 건져놨을 때 약간 눅눅해지거든요.
네. 네.
그럼 건진 다음에 좀 한 김 나가면 다시 한번 센 불에서 예, 한 번 더 튀겨주면 좀 더 바삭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아, 두 번 튀겨요? 음, 그렇구나. 저 그냥 한 번 튀기면 되는 줄 알았어요.
한 번만 튀, 튀기셔도 되는데 좀 더 바삭하게 드시려면 한 번 더.
음, 음, 새우튀김 냄새. 제가 저도 완전 좋아하거든요.
저도 새우튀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새우튀김 하면 서울 인근에 있는 바닷가 쪽으로 가서 대하철이 되잖아요.
어, 네.
그러면 튀김이 한 여덟 마리에 몇천 원 해요.
네.
한 사천 원 요 정도.
네.
그럼 오천 원어치 사면 앉은 자리에서 개눈 감추듯이 먹습니다.
어, 진짜. 정말 맛있죠.
꼬리까지.
<laughs> 그렇게 먹어요?
<laughs> 이렇게.
그 자세로?
요게 요 손이랑 요 손이랑 같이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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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아, 양손으로 빨리 먹기 위해서.
양손으로 빨리 먹어야 돼요. 그리고 입천장 다 뒤져.
어, 괜찮다.
그렇게 먹습니다.